공격 시작까지 30초.
아씨, 뭐야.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조합 맥크리 말고 다른 거 안 되나? 솔직히 하나마라 공격 맥크리 난 개인적으로 별로라 생각하는데.
5, 4,
야, 저 쟤네 점수 왜 이렇게 높아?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잠깐만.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입구에서 가서 필게요.
오른쪽 뭐 있어요? 왼쪽 로드호그.
나이스. 야, 죽여. 나이스. 나이스 컷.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원할게요.
상대 있어요. 포탑 조심 입구에. 이쪽 겐지. 들어가죠, 들어가죠. 유승형, 유승형, 유승형. 아유, 너무 오래 끌었네.
아, 까비 아깝다.
상대 겐지 못 빠졌어요.
네. 죽으시면 안 돼요. 일로 왔습니다. 궁 on이에요. 들어가죠. 궁 쓸게요.
가죠. 상대 자리야 개피.
순간이동기 있대요, 쟤네들.
힐러 다운.
아, 겐지 겁나 잘한다.
텔포 끊었어요. 다시 한번 뭉쳐서 가죠.
잘 막아요. 잘해, 잘해.
아, 상대 겐지 컷이 안 되네.
잘해, 잘해.
우리 디바 나왔어.
뭐 언제.
쓰리탱.
아이고, 이거 혼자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리퍼를 바꿔야겠네. 아니다. 리퍼 있으니까 해야겠다.
예. 아, 네, 아, 자, 따로따로 잘리시면 안 되는데, 이거.
뭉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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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요. 들어가지 말고 뭉쳐요. 아, 오셨어요? 일단 로고 1.4 할게요.
야, 로드 개피에요. 아, 못 잡았다. 상대방 솔저 궁이요.
오른쪽 로도 디디디디디.
갈고리 빠졌어요, 로드호그.
아이고, 저 다운. 들어가죠, 들어가요.
로드 다운.
저희 궁 많아요.
아, 순간이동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10m 내렸어요.
아, 내렸어요? 잠깐만. 아, 용실건배. 아, 진짜 겁나 나만 노리네, 이케. 라인님 같이 가죠. 빨리 오세요.
2층 먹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겐지 피, 아, 들어, 들어, 들어.
2층 겐지 힐러도 있어요. 탱도 있어요. 2층 셋 이상.
정면에 두 명 들어왔어.
2층 리퍼 솔저 있어요. 솔저 컷.
아, 나 노린다, 리퍼가.
다시 뭉쳐야겠네요.
2층, 2층으로 뚫어요, 2층. 2층으로 다 같이 들어가도 다 같이 들어가요.
로드 컷.
예, 쟤네들도 위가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위가 위에 다
겐지 컷. 들어가죠. 2층 들어가죠.
아직 다 안 알았어요. 저희 3명밖에 안 돼요. 먼저 들어가지 마세요.
살아있어요. 일단 2층 먹었어요.
2층 먹었어, 2층 먹었어, 2층 먹었어. 아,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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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2층 같이 좀 와줘요. 로드 컷.
2층 좀 같이 와주셔야 되는데.
네. 라인도 같이 모셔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저희 4분 남았어요.
2층 왔어요, 저.
갈게요. 아, 로드호그.
에, 나이스 방벽. Volume up cool. Volume up 썼어요. 컷! 나이스! 겐지 컷!
다운.
솔저 견제해야지. 솔저 다운인가? 아, 우리 솔저 다운이다.
네, 로드호그 좀 맡아주세요. 파라 조심, 파라 조심.
아, 잘 잘랐는데.
저 힐러 죽어요, 저 힐러 죽어요.
아, 망했다, 이거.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아, 잘 잘랐는데, 겐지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파라 겐지는 솔저님이 하면 돼.
가봅시다.
파르시도 아니어가지고. 그래. 자를 수 있어, 충분히. 나오는 거, 잘라요, 나오는 거. 아, 그럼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아이고.
비트 따라 움직여.
2층 못 뚫겠네요, 이거. 빨리 정면 뚫어야 되나?
신나게 치료해볼까?
오씨. 갈고리 나 끌 뻔했네. 어? 우리 점령, 야,
가까이 오시겠다.
우리 들어왔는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제대로 놀아보자.
네, 파라 컷.
왜 안 들어?
겐지 궁 썼어요, 겐지 궁 썼어요.
아, 너무, 아, 이거 호흡이 너무 안 맞는데, 우리?
신나게 달려보자고.
네.
상대 겐지가 궁 써서 2층 빨리 잘렸어요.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겐지가 아까부터 저만 물어가지고.
토마토. 아, 대장, 대장, 대장.
홀리 쉣.
2층 못 뚫겠으면 차라리 정면 뚫어버리죠.
에헤이, 자리야. 아, 방어막 쿨이슨가 모양이네.
2층 못 뚫게 생기면 차라리 정면 뚫어버리죠.
남은 시간 60초.
저 공온이에요. 불컷.
이거 되게 점령할 만한데?
생명력 쭉
비트 80%, 아, 비트 90%.
리퍼공 리퍼공.
아, 제발.
남은 시간 30초.
아이고.
윈스턴 보도합니다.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뭉쳐서 이속 버프 받고 한 번에 가보죠. 입구로 달려. 입구로 입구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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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있어.
입구에서 이속 버프 줘가지고 한 번에 들어가 보죠.
남은 시간
아니, 지금 바로 터치다운 해야 돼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1라
A,
A 어떻게든 8, 3분 4분 막아보죠.
어떻게든 A 지역에서 막아야 돼요, 이거.
점수 1대 0.
예.
공수 변경.
어떻게든 A 지역에서 막는 게 가장 좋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루시오 하시려고요?
아, 상대 겐지 잘하니까 루시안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윈스턴 하나 있음. 정크랫하고 시메트라는 게 어때? 정크랫 똑같아. 시메트라 겐지 입장에서 그 시메트라가 좀 더 껄끄럽지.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볼륨 최대로.
모두 실전에서 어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텔포가 안 끊기는 게 그거죠.
관건이죠.
어휴.
어디다 설계를 하냐 그거 진짜. 명당 없나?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야, 심해 따라가봐. 저분 위치. 저기 같은데? 저 heal pack? 저기 왼쪽, 가장 왼쪽에.
일단 뭉쳐요. 일단 뭉쳐요.
아, 여기.
시작하니까.
여기 괜찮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빨리 와요. 시작하니까 이제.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스턴, 솔저. 왼쪽 돌아왔어요. 호빵. 호빵 오도.
겐지 조지고 있어요. 아, 겐지 실패.
오도 컷.
겐지 컷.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 겁나 도망치는 속도 겁나 빨라. 겐지만 조질게요, 일단.
너무 앞에서 있지 마요.
방벽 전개.
겐지.
상대 탱컷, 하나 컷. 겐지 오른쪽 왼쪽 방.
뭐? 아이씨.
겐지 왼쪽 다리 위 내려갔어요. 아이고 저 다운. 시메트랑 이포탈. 아 죽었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빠지고 차라리 B 막죠. B라도 막아보죠 어떻게.
시메트라 바꿔, 시메트라 바꿔.
순간이동기 가동.
2층 막아, 2층 막아야 돼요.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왼쪽 2층에 다 모여요. 다 모였어요, 이 왼쪽 2층에.
아이고 저 다운. 목표 목표 목표. 2층 쏘죠.
여기 겐지 어딨어?
겐지 거점. 비벼보죠 비벼보죠.
아, 진짜. 아우, 진짜 잘 지켜주네, 씨, 자리야가.
자리야 컷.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뭐라도 뽑아야 되는데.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상대 비트 썼어요.
메이로 바꾸래. 아, 자. 궁 on이요?
저는 버틸 수가 없다.
제라툴이냐? 아, 블러시냐? 어, 아씨, 뭐야, 내려갔네.
생체 지표 정상.
어, 루시우가 어떻게든 안 잡혀요, 지금. 자리야 전력을 보호해가지고. 일단 다 이제 내 집에 나가, 나가, 나가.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다 도망치자, 도망쳐.
나이스, 한 명 잡았어요.
나이스!
자리야 컷.
아, 자, 아. 아, 비트야, 이번에 또.
자리 합류하기 전에 한 명이라도 더 잡아야 돼. 거점, 거점, 거점.
아, 아, 솔저 못 잘랐구나.
아이고. 들어가서. 나이스, 루시우 컷.
기본 개싸움이야. 어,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좀 더 위로 붙여요. 막았다!
빨리 디바 궁 없는 사람 바꿔. 저 궁 있거든요.
이거를 또 바퀴벌레가
아, 2대, 2죠, 어.
빨리 로드호그 피어, 로드호그.
근데 얘네들이 이러면은 조합을 바꿀 거예요. 자, 트리퍼야 결국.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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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컷. 겐지 컷. <laughs> 씨발 이게 뭐야. 진짜 욕 나온다. 우리 폰도 욕하고 상대편도 욕하겠다.
루시 빠져요.
나 죽을 뻔했다. 그 뭐냐, 자리야 컷?
상대 리퍼 둘.
이게 제가 좀
리퍼 컷? 리퍼 한 명 컷 했어요.
훨씬 나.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이 조합을 이기고 대체 무슨 조합인가. 로드호그 겁나 많이 내려오는 거 괜찮은 조합인데. 3리퍼야 3리퍼.
3 리퍼.
미치겠다.
두명 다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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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루슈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바스티온 나다 바스티온. 2층 점령할 생각 같은데?
2층 잘 봐줘, 2층.
어디야? 바스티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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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 바스티온 자리 잡았다. 자리 잡았다. 상대 바스티온이야.
로드호그 아래, 로드호그 아래.
저기 왼쪽 2층에 무조건 바스티온 잡아요. 아니, 바스티온 무조건 왼쪽 위로 올라와요. 왼쪽 2층으로 다 같이 올라온다. 3명 올라가서 3명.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왼쪽 2층 자리 잡았어요, 맞죠? 자리 잡았어요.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아이고, 저 다운. 다시 궁 썼어요. 빨궁, 빨궁.
바스티온 컷!
2층 리퍼, 2층 리퍼, 2층, 네, 낙궁 조심. 2층 낙궁, 낙궁.
디바 궁 있어요. 디바 궁 뚫려 있어요.
좀 지나가군요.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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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루슈 컷. 세상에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끝까지 방심하지 말죠. 나이스. 지금 날아갔어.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 이걸.
겐지궁 겐지궁 겐지궁.
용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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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스티온.
바스티온 어디에요? 정면 정면.
궁 떴어요.
바스티온 컷.
방벽 전개.
이걸 막았어.
더럽다 내가 봐도 이거. 더럽다 더러워.
종료. 점수 1대 1. 승자 결정전.
<laughs> 대박이다.
수비를 준비.
저희 A에서 막아야 되는데
바스티온 자리 잡는 거 조심하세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희가 수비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바스티온 꺼내버릴까요?
바스티온 꺼내는 거 괜찮긴 괜찮아요.
바스티온 저 꺼낼까요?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바스티온 겐지는 무조건 있거든요. 근데 이걸 겐지 말고 다른 걸 생각해도, 아, 겐지 바스티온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깜짝 놀랄 정도의 자리?
반갑습니다.
여기 그 왼쪽 문 여기
적의 공격까지 30초.
여기서 딱 대기 타가지고. 더럽다 우리는. 딜량 23,000이. 진짜 아까 맨 처음 막았을 때 솔저가 개프리딜 했는데 겁나 웃겼겠다. 아, 겁나 웃기다.
4, 3, 2, 1. 공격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 있는지 한번 보자.
방벽 생성.
보고 메이님이 안되겠다 싶으면
쟤는 정상 조합이에요. 근데 탱커 많아. 3탱. 3탱인 것 같아요. 윈스턴, 로드호그, 자리야. 그 루시우.
그 겐지 좀 피 깎였어요.
나이스 초이스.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허튼 좀 먹고 올게요.
반갑습니다.
아야, 아직 끝까지 방심하지 마세요.
남은 시간 60초.
네, 한 명 다운이에요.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에, 끌리면 안 된다. 이거 로다는 끌리면 안 돼요. 못됐다.
Help help help. 아, 저 다운. 아이고, 궁인데.
아쉽다. 이거 B지역에서 막았는데.
남은 시간
아, 진짜.
수비 진영.
패배.